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가성비가 좋은 쓰리룸 빌라 매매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강동 역세권에 있는 쓰리룸 빌라로서 매매 금액은 사억 일천만 원입니다. 매물번호는 팔백사십사 번입니다. 매매에 대한 상세한 정보입니다. 사억 일천만 원짜리 가성비 좋은 쓰리룸 매매 빌라 매매는 광고, 유튜브 광고 효력이 팔월 말까지로 유효기간 임의로 정해놨습니다. 팔월 말이 지나면 광고 효력은 상실되고 그 전에라도 계약 체결되면 효력은 상실되겠습니다. 정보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억 일천만 원짜리 쓰리룸 빌라 매매는 방이 세 개고 욕실이 두 개입니다. 남동향으로 밝고 훤합니다. 역세권이고 공세권이고 학세권의 매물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단가 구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임의로 정한 사항입니다. 에, 이천이십삼 년도 신축 단가표 기준으로 팔천오백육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비율로 분석을 해보면은 매매 사억 일천만 원에는 땅값이 삼억 이천사백삼십오만 원이고 건축비용이 팔천오백육십오만 원으로 책정을 해 보았습니다. 땅값에 대한 내용으로 매매 금액 중 땅값 비율이 삼억 이천사백삼십오만 원인데 실제 땅값은 육억에서 사억 사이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다고 보아야 되겠습니다. 건축을 만약에 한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매매 금액 중 건축 비용이 팔천오백육십오만 원인데 실제 건축을 하려면은 이억 천만 원에서 일억 이천육백만 원 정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사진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의 구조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넓어 보이기도 합니다. 거실입니다. 침실입니다. 침실 방 세 개죠. 방 세 개에 대한 구성을 보면은 쾌적하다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옷과 침구를 별도로 놓을 수 있는 방도 있고 포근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침실입니다. 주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방은 주방에는 싱크대가 기역자로 되어 있죠. 세면장입니다. 세면장은 사용하기 편리하게 실용적으로 되어 있고 깔끔하고 깨끗한 상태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에는 세탁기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합니다. 출입구의 모습입니다. 출입구는 편리하기도 하고 출입을 할 때에는 비밀번호, 번호키로서 출입이 되고 있습니다. 보안이 잘 됩니다. 현관입니다. 현관에는, 현관도 역시 비번으로 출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보안이 잘 되는 주택입니다. 주차도 상당히 편리합니다. 주차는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 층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우편물입니다. 우편물은 무인 우편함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보안입니다. 보안. 예, 실질적으로 보안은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어서 상당히 좋은 상태입니다. 난방 시스템입니다. 난방은 개별 난방 도시가스 상태고 아파트와 똑같습니다. 창고, 별도 창고가 있습니다. 일 층에 들어가는 입구 쪽에 우측에 보면은 별도 창고들을 호실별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전기입니다. 전기는 개별 계량기를 별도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사용한 만큼 요금이 부과되겠습니다. 면적입니다. 전용 면적 상당히 좋습니다. 이십일 점 공일 평이고 공급 면적은 이십삼 점 이삼 평입니다. 건물 전체 연면적은 백팔십오 점 팔구 평으로서 상당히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건축물의 준공입니다. 건축물의 준공은 이천십 년도 준공이 됐는데 건폐율이 오십구 점 팔 퍼센트고 용적률은 이백구 점 사육 퍼센트입니다. 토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대지, 대지 면적입니다. 대지 면적은 대지권 지분이 십이 점 일칠 평으로 대지 면적 중에 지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재건축 시에 유리합니다. 대지 전체 면적은 백칠십삼 점 공삼 평입니다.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용도 지역으로서 토지 이용 국토계획법은 주거지역이고 다른 법령은 과밀억제권이고 기록상, 구조상, 기록상 입시 깔끔합니다. 개별공시지가입니다. 개별공시지가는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기준으로 사백사십육만 삼천 원입니다. 도로는 세로 한 면을 접하고 있습니다. 계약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특약입니다. 특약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대충 작성해서는 아니 되고 오 더블유 일 에이치 육과 원칙에 따라 정확하게 작성이 되어야 하고 의뢰인이 제시한 내용은 빠짐없이 기록하고 특히 법규를 준수해야 되겠습니다. 등기, 등기상 증명서는 반드시 발급이 되어야 할 필수 문서입니다. 등기상 증명서가 발급이 됐을 경우에는 특히 을구에 대한 내용을 권리문서를 잘 해야 되겠습니다. 세금입니다. 세금, 국세와 지방세는 완납된 상태이기는 합니다만은 국세, 지방세 완납 증명을 하고 계약이 진행되겠습니다. 인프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병원은 아산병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근처는 둔촌주공 아파트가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대단지 랜드마크를 톡톡히 하고 있고, 공원은 올림픽공원, 일자산공원, 한강시민공원, 금융기관 은행은 주변에 많이 있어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케이비엔에이치 등 주변 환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를 쉽게 이용할 수 있고 하남의 스타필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는 진출입 이용해야 합니다. 경부중부 수도권 제일순환 올림픽대로. 학교, 학군은 상당히 좋습니다. 동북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있고, 한강다리로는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암사대교, 강동대교. 광고상입니다. 유튜브 광고 효력이 상실되는 경우는 세 가지 경우입니다. 기간이 경과된다든지 계약이 체결된다든지 조건이 변경되는 경우이고, 기간은 유효기간을 팔월 삼십일일까지 임의로 정해놓은 상태입니다. 유효기간 이전에도 계약이 체결된다면 유튜브 광고 효력은 상실이 되겠습니다. 대면상입니다. 본 건축물에 대해서는 상세한 내용을 알고 싶-, 알고 싶으면 만나서 대면을 하여야 하겠고, 현장 확인을 인지 후에 계약이 체결되겠습니다. 현재 매물의 위치는 강동구 성내동 강동역세권에 있는 매물입니다. 인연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가 좋은 매물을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에 있는 빌라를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미래가치가 풍부한 곳 강남 사구 강동구를 선택을 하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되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